어서 오세요. 여기 앉으세요.
메뉴 좀 주세요.
네, 여기 있어요.
유진 씨는 뭐 좋아해요?
저는 비빔밥을 좋아해요.
그럼 비빔밥 한 그릇하고 갈비탕 한 그릇 주세요.
네, 잠깐만 기다리세요. 어서 오세요. 여기 앉으세요.
메뉴 좀 주세요.
네, 여기 있어요.
유진 씨는 뭐 좋아해요?
저는 비빔밥을 좋아해요.
그럼 비빔밥 한 그릇하고 갈비탕 한 그릇 주세요.
네, 잠깐만 기다리세요. 아저씨, 오렌지 얼마예요?
여섯 개에 오천 원이에요.
사과는 얼마예요?
세 개에 이천 원이에요.
뭐가 맛있어요?
모두 맛있어요.
그럼 오렌지 여섯 개 주세요. 사과도 세 개 주세요.
네, 여기 있어요. 또 오세요.
아저씨, 오렌지 얼마예요?
여섯 개에 오천 원이에요.
사과는 얼마예요?
세 개에 이천 원이에요.
뭐가 맛있어요?
모두 맛있어요.
그럼 오렌지 여섯 개 주세요. 사과도 세 개 주세요.
네, 여기 있어요. 또 오세요. 잘 듣고 써보세요. 일. 이 케이크는 하나에 얼마예요?
오천사백 원입니다.
이.
여기요, 샌드위치 있어요?
네, 있어요.
얼마예요?
이천칠백 원입니다. 삼.
아이스 커피 주세요. 얼마예요?
삼천팔백 원입니다.
사천팔백 원이요?
아니요, 삼천팔백 원이요. 사. 여기요. 에스프레소 있어요?
네, 있어요.
얼마예요?
한 잔에 삼천이백 원입니다.
맛있어요?
네, 정말 맛있어요.
잘 듣고 맞는 것을 고르세요. 켈리 씨, 지금 도서관에 가요?
아니요. 학생 식당에 가요. 줄리앙 씨는 점심 먹었어요?
네, 학생 식당에서 먹었어요.
오늘 메뉴가 뭐예요?
A 메뉴는 비빔밥이고 B 메뉴는 돈가스예요.
줄리앙 씨는 뭘 먹었어요?
저는 한국 음식을 좋아해요. 그래서 비빔밥을 먹었어요.
비빔밥이 얼마예요?
이천오백 원이에요. 비빔밥이 싸고 맛있어요. 들어보세요. 일,
호주.